하지 말라.
안녕하세요, 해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각쎄스의 사냥터를 알아봤었죠. 제 개인적으로는 신전거미가 괜찮은 것 같아서 계속 열심히 사냥하고 있었는데요. 각쎄스의 레벨이 이백일 렙이 되는 순간 이상한 일이 생겼지 뭐겠어요?
어?
각쎄스의 데미지가 이만 팔천 대에서 이백일 렙이 되니까 데미지가 사만이 넘어가더라고요. 갑자기 데미지가 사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기적이 벌어진 거죠.
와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저도 모르겠습니다.
뭐지?
버그인가 싶어서 제접까지 해봐도 그대로더라고요. 그래서 자료를 조사해봐도 데미지 상승에 대한 의미 있는 정보는 없었는데요. 제 생각이지만 아즘이나 동방은하처럼 레벨별로 스킬이 달라지는 장수들이 있는데 각쎄스도 이백 레벨을 초과하면 데미지 개수가 늘어나도록 설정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근데 이 새끼를 격수로 사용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 아무도 이런 기믹을 몰랐던 게 아닌가 싶네요. 어쨌거나 저야 데미지가 올라가면 큐인 입장이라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받은 기분이로군요. 그러면 계속해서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사냥을 해서 각쎄스의 레벨이 이백삼십구 레벨이 되었는데요. 어느 정도 레벨이 오른 각쎄스의 경험치 수급은 어떤지 신전거미를 한 시간 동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 사냥이 끝났습니다. 경험치는 얼마나 나왔을까요? 대략 팔 점 일삼억가량 나왔군요. 상당히 경험치가 잘 나오는데요. 여기에 살짝 스펙업을 해보면 어떨까요? 열심히 본캐로 정탐을 하면서 모은 무리정령옥 서른 개로 전설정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데미지가 얼마나 늘었는지 볼까요? 상당히 데미지가 많이 늘었군요. 이 정도면 신전 코브라도 잘 잡지 않을까요?
이제 신전 코브라도 잘 잡는데요. 거미요괴는 좀 더 단단해서 그런지 클탐이 좀 느린 편이고요. 게다가 바람의 정령석도 모아야 하니 만렙까지는 신전 코브라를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각쎄스를 육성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각쎄스의 데미지가 많이 올라서 만렙까지는 금방 달성할 것 같군요. 다음 시간에는 각쎄스를 만렙까지 찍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